부터에서 안에서 한 먼저 정리할게요.
엄마가 건이가 왔습니다. 꾸짖어 주셔야지요. 왜 이리 늦었냐고. 왜 이제야 왔느냐고. 꾸짖어 주셔야지요.
아, 이거
왜 이리 늦었냐고. 왜 이제야 왔느냐고. 꾸짖어 주셔야지요.
여기까지
어, 어, 바나나를 숨겨가지고.
영윤이가 오늘 되게 얼굴이 밝아.
그러네.
이유가 대사가 없어.
어, 대사가, 어, 대사가 없어.
쟤는 졸리고.
내가 죽는다고 이 일이 덮어질 것 같소.
상관없습니다. 모든 걸 제가 다 안고 갈 것입니다.
요, 요 문제 좀 닫아줘. 그래야지 튀어나오는 거야. 나. 그렇지. 이러고 하는데 나온다 끼워.
이거 조금 갈등해 드릴까요? 찔릴까요? 아니, 찌를까가 아니라 찌를까에 대한 생각이 아니라 바로 이렇게 주는 게 너무 그래가지고 시간 맞춰보니 딸 앞인데, 네, 딸 앞인데 오 초만 쓰겠습니다. 딸 앞인데 눈을 감거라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갑석?
좋아, 갑석입니다. 좋아.
하고 주고?
좋아.
나도 좀 들어가게 해주세요.
강아지가 강아지가 주인 부르는 거 같아. 문 열어줘 이러고.
들어오너라. 문 밖에 닫고. 뭔가 제압할 수 있을 것 같고.
내가 그렇게 쉬워 보여?
야, 아침마다 차단에 들어갈 때 좀.
네, 준비해볼게요.
네. 남자.
절 베십시오. 아버지 차라리 저를 죽이십시오.
그렇죠.
슬레이트 슬레이트 한번.
네.
빼면 여기다 두는 건데.
아까 신 넘어갔다 치고.
어디 한번 보자꾸나.
예? <laughs> 어떻게 해야 되지?
아, 도사 쓰지 말고 그냥 그거 하려고 생각하고 서서 앉아서 이렇게 해봐.
어. 어, 어, 어. 그만해라. 숨만 떨어져.
<laughs> 아, 그렇지.
그만해라.
어디 한번 쳐보십시오. 예. 진짜.
보리.
보리?
보리. 쌀! 쌀! 아, 이게 너무 크긴 크다.
이거 멀어. 왜 상을 해서 지금 어떻게 됐어?
어허. 뒤에 있는 도장은 지금 사진을 세트네요. 야, 너가 이걸 이렇게까지 올리지도 말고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공중에다 해도 돼. 아니 이거 안 올리고
이게 안 이러면 너무
너가 이런 포즈를 많이 안 해봤을 거야. 이거 나는 많이 하거든.
아, 이거
공중에서 많이 해. 이거.
어. 아, 바로 바로 납득이 돼.
열아홉 살 때하고 아무 상관없어.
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해도 별로 안 해도 그냥 공중에다 해도 별로 안 아파.
너 최근 아니니?
보리 쌀! 쌀! 보리.
계속 보리만 하고 때리면 제가 쌀은 없는 겁니까? 이렇게?
어, 그럴까? 보리 보리 보리
왜, 왜 쌀은 없는 겁니까, 형님?
보리.
철두야! 쌀은 없는 겁니까? 왜, 왜 일어나시는 겁니까?
내 마음이지. 오늘 내 마음대로 하라며.
말이 맞는다 했지 제가 맞는다고. 쌀 잡았다! 이제 제 차례입니다. 딱 계십시오. 보리! 보리! 이렇게 해야지.
네, 알겠습니다.
제가 세자가 되지 않으려고 무슨 짓까지 한 줄 아십니까? 예, 잘 보십시오. 조선 최고의 칼춤을 보시게 될 것이니. 어이, 어이, 아, 온다, 아, 온다, 온다. 어, 거의 다 왔습니다.
손목에 힘 좀 빼거라. 이렇게 이렇게.
예, 예. 오늘 밤은 형님 말이 다 맞는 걸로 하겠습니다. 예.
뭐 하시? 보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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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쌀 쌀.
잡았다! 잡았다! 잡았습니다! <laughs> 자, 내십시오. 갑니다. 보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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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리!
보리? 아직.
보리!
이제 끝났습니다. 자리로 가겠습니다.
그 안주는 아무것도 안 먹는 것이냐?
형님이 주신 보리로만 충분히 배부릅니다. 예. 형님 많이 드십시오. 그 허약한 주먹으로는 그때
그 조용히 하거라. 그 말도 안 되는 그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.
칼춤 왜 하시?
아이고 무릎이야.
어떻게?
그러니까 이거는 약간 좀
낭자. 낭자.
더 들어가, 더 들어가, 더 들어가 있다가 더 들어가, 더.
앉을래?
그렇게 많이 보진 않아요.
아니야, 아니야. 감독님 껌 주고 샀어.
자, 저하 가서 한 걸음만 들어서서 조금만 어.
자, 한 걸음 들어서면서 시선만 좀 잡아주세요.
시선만 잡아주세요.
아, 메이킹 있었구나.
시선 잡.
몰랐어, 몰랐어.
죽여주십시오, 저. 죽여주십시오.